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지완 쌤입니다. 네, 여름하면 굉장히 많이 문의가 있는데요. 바로 카투사에 대한 문의입니다. 네, 일반 학생들의 직접 문의도 있고요. 네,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분들의 이제 자녀분들이 어, 군대를 가야 하는 상황에 또 <laughs> 문의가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기획사나 어, 직접 문의를 통해 연예인분들도 굉장히 많은 문의를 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카투사에 대한 문의가 뜨거운데요. 그러면 영상으로 한번 남겨드려야겠다 하고 제가 일 년에 꼭 한 번씩은 남겨야겠다 하는 게 바로 카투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제가 카투사를 나왔기도 하고요. 어, 제 학생들의 상당수는 또 카투사를 다녀온 경우가 많고 하다 보니까 어, 정보도 있고 알려드릴 것도 굉장히 많고 해서 그 내용을 딱 정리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딱 다섯 가지 장점을 준비했습니다. 네, 카투사의 지원 방법을 간단히 알려드리면 매년 구월 초에 공지가 나가는데요. 그 공지에 따라서 구월 십오일 정도가 이제 마감 일자일 거예요. 특별한 얘기가 없더라도 항상 구월 중순에 그 마감되니까 어, 그거를 꼭 챙겨두시고, 그리고 지원은 일생일대에 딱 한 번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되면 할 수 있고 어, 안 된다면 다른 방향으로 생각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어, 지원율은 칠 대 일에서 많게는 뭐 팔 대 일, 구 대 일까지도 어, 지원 경쟁률이 나오고 있고요. 내가 입대하는 뭐를 지정할 수 있으니까 그 지정하는 거에 따라 또 경쟁률이 달라지는데 이천이십삼 년 버전으로 제가 지원율을 어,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원율이 낮은 쪽으로 지원하시면 훨씬 유리하겠죠. 네, 그런 꿀팁이 기다리고 있으니 끝까지 영상 봐주십시오. 네, 카투사는 Korean Augmentation to the United States Army, 그래서 미국에 파견한 한국군을 뜻하는데요. 그 결국은 한국군 소속이면서 미군을 지원하는 그런 한국군이면서 미군과 똑같이 미군 부대 안에서 한국군과의 협력과 이렇게 운영에 대한 지원을 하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미군 부대 안에 그대로 배정받는 미군과 똑같은 소속에서 활동을 하게 되고요. 어, 다만 결국은 한국군이기 때문에 한국군 인사와 미군 규정을 동시에 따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카투사의 첫 번째 장점 먼저 가볼게요. 네, 저는 이제 국내 어학 연수라고 뽑았는데 사실 놀러 가는 건 아니죠. 근데, 어, 국내 어학 연수라고 불리울 정도로 굉장히 영어에 대한 기회뿐만 아니라 그리고 미군들과 어울리고 소통하면서 그 문화적인 측면의 교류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 언어적인 측면도 있고요. 그리고 카투사 트레이닝이라는 또 그 영어 공부하는 시간도 따로 배정이 돼 있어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았고, 그리고 또 다녀온 사람들도 굉장히 한결같이 그 부분에 대해서 가장 첫 번째로 꼽는 장점이다 라고 해서 제가 첫 번째 장점으로 꼽아봤습니다. 네, 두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는 근무 환경인데요. 근무 환경은 이제 여덟 시에 출근해서 다섯 시에 퇴근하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외출은 여섯 시부터 저녁 아홉 시까지 어, 매일 가능하고요. 특별한 일이 없다면요. 그리고 미군 시설을 모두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운동시설 네, 정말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어, 볼링장 그 안에 있는 안에 보면 외국 브랜드들이 정말 많은데 뭐 도미노 피자도 있고 서브웨이도 있고 하여튼 다양한 미국을 대표하는 브랜드들이 안에 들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자신의 돈으로 사 먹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한국군 같은 경우는 내무반 생활을 하잖아요. 그래서 더 많은 다수가, 네, 한국군 같은 경우는 좀 더 그 많은 인원이, 예, 같이 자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 미군은 무조건 이 인 배정이고요. 그러니까 많아도 두 명이고, 그러니까 룸메이트가 한 명 있겠죠. 그리고, 어, 적게는 혼자 독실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원래 규정상 상병 이상이 sergeant라고 해서 그 원래는 각자의 방을 배정받게 돼 있는데, 그거는 이제 barracks라고 해서, 예, 거기서 사는 그 공간이 좀 부족할 때는 역시나 최대 이 인이 사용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티비나 냉장고까지 다 허용되니까 보통은 그 선임이, 예, 결국은 두고 그냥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 선임의 것들을 받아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별도로 사지 않고도 되고, 그리고 그 룸메이트 같은 경우는 미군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카투사가 될 수도 있고 해서 그거는 복불복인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아무래도 많은 인원이 있지 않기 때문에 어, 사람들에게서 오는 그런 갈등 요소가 적고, 그 다음에 개인으로 다섯 시 이후에는 개인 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공부도 할 수 있고 자신만의 일과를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연예인들 분이 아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뭐 작곡을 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사실은 작곡은 그냥 얼마든지 허용되니까 어, 창작 활동을 하시거나 프로듀싱을 하는 분들은 뭐 카투사 하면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네, 근무시설뿐만 아니라 편의시설도 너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보면은 어디 휴양시설 같이 막 아울렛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운동시설 등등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세 번째 장점으로 꼽을 수 있는 건 외출 및 외박인데요. 그 외출 같은 경우는 주말에 그 어, 굉장히 큰 사건이 없으면, 네, 정치적으로, 어, 군사적으로 큰 사건이 없으면, 어, 외박은 허용됩니다. 그래서 금요일 저녁에 외박이 허용돼서 토, 일 이렇게 이 박 삼 일이죠. 이 박 삼 일하고 일정 시간까지, 예, 너무 늦지 않은 시간, 일정 시간까지 복귀하면, 어, 자신의 방으로 오면 또 되는, 네, 그런 거기 때문에 일 년 기준으로는 백사 일이죠. 왜냐면 오십이 주니까 백사 일. 토, 일은 기본적으로 외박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예, 일 년 육 개월 지금 복무 기간이잖아요. 그렇게 따지면 일 년 반이니까 백오십 일 정도는, 어, 내가 복무 기간 중에 외박 외출을 주말에 할 수 있다가 이제 기본적으로 되고요. 그리고 공휴일을 쉽니다. 그래서 하-, 한국군과 미군의 공휴일을 쉬기 때문에, 어, 일 년 기준으로 약 삼십 일 정도 되고 휴가까지 합치면 더 많은 시간을, 어, 외부와 차단되지 않고, 어, 직접 나갈 수 있는, 예, 직접 부모님한테 갈 수도 있고 친구와 함께 할 수 있고, 예, 그래서 훨씬 더 이제 압박감이 적다고 할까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휴가 나가면 친구들이 막 만나주다가 나중에, 어, 귀찮아하고 <laughs> 예, 그랬던 에피소드도 있습니다. 부모님이 처음에는 반가워서 용돈 주다가 나중에 안 주고. <laughs> 네, 네 번째 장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원 시기와 경쟁률을 조정할 수 있다. 이게 무엇이냐면, 어, 이제 구월에 지원을 하잖아요. 예, 구월에 지원을 하면 내년에 언제 갈지를 내가, 어, 지원할 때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 기록에 따라서 경쟁률이 또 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들어가려는 월을 정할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다음 연도 뭐 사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내가 지원한 시기가, 어, 입영 시기를 내가 결정을 할 수가 있죠. 물론 선발이 된다는 전제로. 그리고 경쟁률도 앞쪽은 높고 뒤에는 낮단 말이죠. 그러면은 낮은 걸로 내가 지원을 할 수도 있고, 또는 그냥 높은 거에도 지원할 수 있고, 경쟁률을 나름 조정할 수 있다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네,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도 경쟁률이 있고요. 네, 항상 연초가 높습니다. 연초가 높고 그 뒤쪽 시월, 십일월, 십이월이 조금 더 낮습니다. 육 점 몇 이렇게 되죠. 여기도 보면 이천이십삼 년 이게 궁금하셨을 텐데 거의 한 이천 명 정도 뽑고요. 그 연초에는, 어, 팔 대 일 정도 되고, 그리고 시월, 십일월, 십이월은 어, 이게 예전보다는 올라가서 그래도 육 점대로, 예, 지원 경쟁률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가고 싶다 그러면 후반에 지원하고 이때 의미 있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 그래도 나는 지원을 구월에 해서 십일월에 발표가 난 다음에 그 다음 연도에 연초에 가고 싶다 하면은 지원 경쟁률이 높기 때문에 선발의 확률은 좀 줄을 수 있겠죠. 네, 마지막으로는 사회적 평판인데요.
그 카투사를 나오면 일단 영어를 잘할 거라는 사람들의 생각이 있고요. 그리고 일반 병보다는 아무래도 조금 더 그 외국 문화에 익숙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죠. 그리고 거기에 대한 또 리스펙을 해주니까 그것에 대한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저도 개인적으로 그 오픽 도입을 했지만 오픽 도입을 한 것도 예, 영어에 대한 업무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예, 굉장히 그것도 도움을 받았거든요. 뭐 계약서를 본다거나 아니면은 회의를 한다거나, 이것도 사실은 카투사에서 제가 하던 업무가 연속이었고, 그래서 또 시험 도입 업무도 맡아서 어려움 없이 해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외국계 기업 같은 경우도 지원을 할 때 카투사 같은 경우는 업무적인 것, 특히나 서류 같은 것도 영어로 많이 하다 보니까 어, 거기에 이메일이나 아니면 서류를 꾸미는 것도 영어에 대한 업무 환경에 노출되어 있다는 것으로 어떻게 보면 보이지 않는 가산점을 획득할 수도 있겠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카투사의 다섯 가지 장점을 봤고요. 그 지원을 할 때 저는 이제 오픽을 강의하다 보니까 오픽 시험 같은 경우는 국내 시험만 가능하다고 하고요. 그리고 오픽 아이엠 투부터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픽 같은 경우는 시험을 응시한 지 오 일 만에 성적이 나오니까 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네, 오픽 시험을 응시하시고 또 성적이 많이 안 나온다면 한 번 또 붙여서 시험을 볼 수 있으니 그 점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 이십오 일 규정인데 또 붙여가지고 일주일 뒤에 또 보고 뭐 이런 식도 가능하니까요. 네, 시험 보기 전에 충분히 시간을 가지시고 네, 두 번의 시험을 좀 이렇게 땅땅 해서 마감일 전에 성적이 나올 수 있게 오, 네, 역산을 해서 일주일 전에 시험 보시고 그 전에 또 일주일 전에 시험 보고 이런 전략을 세울 수 있겠습니다. 또 그 밖에 궁금한 점이 있다면 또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가장 정확한 거는 또 병무청에 상담하는 거니까요. 뭐 병무청의 상담은 굉장히 또 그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병무청에 연락을 하시던 아니면 제가 아는 범주에선 댓글로 또 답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하고자 하는 바를 모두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화이팅!